Good morning. 오늘은 사 일 남은 날이고 저는 이 프로틴 시폰으로 오늘 단백질을 채울 겁니다. 프로틴 시폰의 영양 정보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빵이지만 먹어도 되겠죠? <laughs> 오늘의 아침은 이렇게 먹겠습니다. 빵이 사진 찍는 동안 딱딱하게 굳어버렸어. 그래도 얼마만에 빵이냐며. 사실 그렇게 오래는 안 됐는데 <laughs> 체감상. <laughs> 딱딱해.
좋아요. 준비.
와.
한번 더 열고, 머리 잡고.
와. 와.
오초. 하나, 둘, up! 그대로 밀어. 엉덩이 가슴 밀어. 하나, 둘, 셋. 나이스.
제가 만들었던 건데, 오, 맛있네요. 프로틴 라떼로 만든 단호박 단백질빵. <laughs> 자연스럽다.
익숙하네요?
<laughs> 이제는 아무 말 없이 카메라를 들이밀어도 자연스럽게 받아주는 그녀.
어머, 머리가 왜 이렇게 예쁘죠?
아, 나 오늘 뿌염했어.
어, 머리가 너무 예쁘네요, 오늘.
닭가슴살 샐러드를 먹고 이 친구는 훈제 연어를 먹는답니다.
음, 되게 좋다, 여기.
야, 엄청 따뜻하지, 여기. 어, 귀엽다. 미니 삼각대.
네.
잘 먹겠습니다.
굳어버렸어, 턱이. 잘 먹겠습니다.
닭가슴살.
여러분, 비니가 사준대요. 예.
예.
최고, 최고. 안 나오는 것 같아.
예.
내- 음.
음. 점심에도 닭가슴살, 저녁에도 닭가슴살, 신나는 하루. <laughs> 괜찮아. 그래도 확실히 저번보다 훨씬 짧아가지고 별로 안 힘들어.
음, 음,
음, 단백질 양 엄청난데? 삶, 삶은 계란까지 있네?
좋군.
음. 언제까지라고? 약간 느낌이 초보 샐러드 같네요. 약간 맛도 비주얼도.
음, 음. 맞아, 맞아.
아,
여기 아니야, 그지?
응, 아, 이거 진짜.
어, 닭지도 아주 다이어트 닭지인데요?
음, 정말.
정말 아주 제대로 다이어트. 음, 음, 맛있다.
다큐 찍으실 때 여기 오세요. 자, 이나메이드.
먹어볼게요.
네. 두근두근.
음,
단백질이 그거에 한 십이 그램 정도 들어있을 거야.
음, 음, 맛있다.
씹을수록 고소하지?
일단 베어물 때부터 향이 좋아.
어, 여기 단면 한번 보여주시고요.
음,
아몬드도 제가 넣었습니다.
음.
식감이 심심할 수 있어.
아, 이 스프레이 때, 스프레이 때문인가?
어어어, 아몬드.
향이 되게 좋아.
그치?
음, 음, 맛있어.
이나메이드 최고?
음, 최고, 최고.
<laughs> 강요 아닙니다, 여러분.
어, 진짜 맛있어.
<laughs>
음.
Good morning, 여러분. 먹을 거예요. 음.
구나.
점심입니다.
아,
안녕. 기운이 없어서 아몬드도 추가.
이것도 먹어보세요.
우와, 사랑이다.
오, 파이팅. Go ahead.
나 지금 힘이 근데 없는데 왜 딱 세 번째 때 찍었어요?
조용히 하시고.
오케이.
그렇지, 하나. 오케이. 십. 조금 더 내려가 봐요. Stop, up.
그렇지. 오케이. 잘했어.
오늘 저희의 저녁입니다. 엄마가 들깨 미역국을 끓여놨더라고요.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국물 없이 미역만 이렇게 식이섬유를 대체를 하고, 그때 산 마켓컬리 동물복지 닭가슴살이랑 김치 조금 씻어낸 거, 그다음에 밤고구마 백 그램 정도. 잘 먹겠습니다. 무서워요. 잘 먹고 올게요. 배고파서 계란 흰자 하나 더 먹을게요. <laughs> 사실 배가 엄청 고프고 그런 건 아닌데 그냥 뭔가 허전한, 입이 심심한. 아, 그리고 저 지금 왁싱을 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후기는 생각보다 안 아픈데? 였어요. 음. 생각보다 비키니 라인 왁싱할 때 엄청 아파가지고 막 꽥꽥거릴 줄 알았는데 그냥 진짜 테이프로 이렇게 딱 떼는 느낌? 아, 별로 안 아프더라고요. 물론 아, 아예 안 아픈 건 아니지만. 그래서 다행히 할만했다는 거. <laughs> 이제 오늘만 지나면 이틀 남았네요. 빨리 끝내고 싶다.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굿밤. 오늘의 아침 술단이 계란 흰자 프로틴볼 세 개, 얼죽아는 이렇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겠습니다. 이렇게 먹으면 단백질 얘가 십사 그램이고 얘가 대충 뭐 한 사 그램, 십팔 그램에 어, 얘네가 다 해서 한 이십일 그램, 이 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자기 존맛.
각자 계산이신가요? 아니요, 따로, 아, 같이 할게요.
<laughs> 아, separate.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하나 더는 현미밥 샐러드에 연어랑 새우 해주시고, 어, 토핑은 다 주시고, 스파이시 크림 와사비 간장 소스 따로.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배고파.
배고파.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볼룸 얼마만인지. 나는 배고프다. 목마르다. <laughs> 저는 지금 디데이 이틀 남은 저녁 샐러드를 차리고 있고, 차린다고 하기에는 너무 뭐 없어요. 계란 흰자 두 개랑 닭가슴살 팔십 그램과 흰자 두 개. 닭가슴살을 촉촉하게 데워왔고, 이거는 브랜드 거 닭가슴살이 아니라 샐러드에 있는 닭가슴살입니다. 정말 so clean! Clean 그 자체! 페페론치노 팍팍 뿌려야지. 그릭 요거트가 먹고 싶어서 원래 아몬드를 끼니마다 좀 넣어서 먹으라고 했는데 저는 그릭 요거트를 아몬드 대신 지방으로 먹어주겠습니다. 이 정도만. 이렇게 이틀 남은 저녁 샐러드 완성! <laughs> 네, 이렇게 먹겠습니다. 아, 플레이리스트에 넣어야지. 안녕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오늘 바디프로필 마지막 디데이 하루 남겨둔 날이고요. 오늘 솔단이 어, 그때 했던 것처럼 live commerce 공구가 있어서 촬영을 하러 아침 일찍 <laughs> 나왔습니다. 애들이 저보고 프로래요. <laughs> 다 하루 전날 촬영을 잡은 거. 그래서 오늘 아침으로는 촬영하면서 간단히 그릭 요거트랑 솔단이를 먹을 생각이에요. 도착.
시원할 거 거기 꺼내놓은 거니까 좀 이따 본인 거 다 뜯어놓으면 돼요.
어제, 아, 오늘 아침에도 그거 나눠줬어.
<laughs> 귀여워. 촬영 전에도 또 먹는다. <laughs>
배고? 아, 왜 이렇게 배고프지?
넌 먹어도 돼. 네, 넌 먹어도 돼.
야, 왕건이.
<gasps> 어, 한번 보여줘봐. 대박.
어, 얘는 좀 많다.
야, 얘 시원할 때 써라.
어, 미안.
자, 여러분. <laughs> 준비됐습니까?
됐습니다.
아자, 아자!
레고!
화이팅!
Let's go!
진짜 일도 안 맞아!
자, 아자, 아자!
뭘로 할 거야?
화이팅 해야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자, 아자, 뉴트리! 이렇게 할까?
그래.
아자, 아자! 뉴트리! 화이팅! 솔직담백 신제품 삼 종 하프 버라이어티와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돼?
자, 일단 쭉 해볼게요, 지금.
네. 네.
오프닝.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온슬.
네. 저는 비니.
저는 뉴트리그램 그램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네.
저번에 우리가 이 차 하기로 했는데 이렇게 다시 <laughs> 드디어,
모이게 되었네요.
모셨습니다.
드디어 그때 여름이었죠.
그냥 믿고 먹는 솔단이.
네, 아주 지금 하프 준비 중이시라고.
저 어제도 아침으로 솔단이를 먹었고요.
네.
어제 자, 간식으로 솔단이를 먹었고요.
네.
어, 엊그제 아침으로 솔단이를 <laughs> 먹었습니다. 뭘 다 한 거 아닌가요?
선생님 왜, 그러, 왜 그렇게 드세요?
아, 일단은 지금 제가 바디 프로필이 얼마 안 남았는데
네. 네.
저는 오늘 티엠아이를 최대한 자제하고 빠르게 훑고 가겠습니다.
음, 음.
네.
솔단이 먹기 좋은 편의성과
안녕, 여러분. 오, 저는 집에 와서 오, 좀 잤고 이제 일어났어요. 지금 시간은 두 시 사십육 분입니다. 점심을 먹으려고요. 아까 솔단이를 너무 많이 먹었더니 배가 부른 거예요. 점심을 좀 늦게 먹어야겠다 했는데 자동으로 자고 일어나니 늦점이 됐네요. 어, 어, 그럼 가보실까요? 어, 어. 짜잔, 점점 더 조촐해져가는 <laughs> 저의 점심입니다. 닭가슴살 백십 그램, 고구마는 한 육십오 그램 정도 되고요. 어, 파프리카, 그 다음에 그래도 야채는 소스에 좀 버무렸어요. 그래서 닭지는 따로 간 안 하고 그냥 이렇게만 먹겠습니다. 근데 얘 자체가 마켓컬리 그 닭가슴살이거든요. 근데 이게 나트륨이 그렇게 높지 않은데 그래도 간이 좀 돼 있어서 그냥 먹어도 뭐 나름 굿! 촉촉해서 먹을만 합니다. 여러분, 보기에 너무 괴로워 보이지만 야채 소스 묻어서 괜찮아요. 보기 힘들어도 좀만 참아요. <laughs> 정말 얼떨결에 하게 된 바디 프로필이 드디어 하루가 남았네요. <laughs> 근데 제가 이번에는 이미 저번에 정말 좀 나름대로 제 기준 나름 빡세게 식단을 한 달 전부터 하고 그래서 체지방을 좀 빼고서 찍어봤었던 경험이 있어서 그런지 이번에는 그렇게 크게 체지방 빼는 데 욕심이 안 생기더라고요.
이미 그렇게 스키니하게는 찍어봤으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정말 큰 무리 없이 딱 이 주 전부터 빵만 끊고 식단은 그냥 먹고 싶으면 그래도 점심에 뭐 예를 들면 삼계탕 같은 것도 먹고 국밥 같은 것도 건더기 위주로 먹고 막 이런 식으로 좀 유도리 있게 조절을 하면서 일반식도 먹다가 딱 일주일만 남겨두고 샐러드 같은 고구마, 닭가슴살 이런 것만 챙겨 먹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What I ate for a Week는 샐러드만 잔뜩 나오지만 딱 그 전까지만 해도 먹고 싶은 거 나름 잘 먹으면서 즐기면서 했기 때문에 전혀 빡세진 않았어요, 이번에. 근데 이제 다만 제가 추위를 많이 타는 사람으로서 겨울에 샐러드 먹는 게 좀 힘들었다는 점? 사실 바디 프로필은 자기 만족이잖아요. 내가 만족하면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너무 막 저는 다이어트를 시작함과 동시에 바프를 목표를 잡고 찍는 거는 좀 비추인 것 같아요. 왜냐면 물론 그것도 정말 사람 마인드마다 다 다르고 그게 정말 건강하게 된다면 추천 비추천이고 상관없이 그냥 하면 되는 부분이지만 제가 여태까지 여러 명의 바프 찍는 사람들을 보거나 혹은 인스타를 보면서 느낀 게 다이어트를 동시에 바프를 준비를 하면은 어쩔 수 없이 식단을 길게 잡고 가야 돼요. 이런 정말 정말 단촐 그 자체인 식단을 막 거의 두세 달을 잡고 하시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면 건강적으로도 그렇게 좋지 않고 일단 멘탈 부분이 정말 많이 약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결국은 다시 요요가 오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고, 그래서 저는 바프를 정말 멘탈이 강해서 그렇게 빡세게 하고서 유지기를 들어설 때 건강하게 유지를 할 수 있으면은 뭐 상관없지만 보통은 그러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저처럼 그냥 유지를 하는 다이어트를 먼저 하고 유지하는 그 생활 패턴을 좀 기른 다음에 그냥 찍어볼까? 하면서 유도리 있게 이렇게 찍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음, 왜냐면 그때 저 바프 처음 준비할 때도 한 달 빡세게 했다고는 했지만 음, 저는 그 전부터 몸이 유지기 상태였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던 거고, 한 달 전에 먹는 게 그런 거기 때문에 바디 프로필 너무 무리하게 목표를 잡지 마시고 그냥 천천히 감량을 하다가 어느 정도 감량이 됐을 때 도전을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스트레스가 좀 없을 것 같아요. 아우, 솔단이랑 그릭 요거트를 잔뜩 먹고 와가지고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또 들어가네, 들어가. 저는 얼른 이렇게 먹고 간식은 오늘 안 먹을 거고 저녁에는 고구마나 뭐 어찌됐건 뭐든 현미밥이든 탄수를 오십 그램만 먹고 닭가슴살은 똑같이 이거 먹고, 음. 그리고 오늘 운동은 안 할 거예요. 운동 안 하고 쉬고 내일 아침에 그냥 땀 빼는 용, 얼굴 붓기 빼는 용으로 몸 만드는 용 말고 사이클을 좀 땀나게 인터벌 같은 걸로 해서 붓기를 좀 빼고 촬영을 가면 될 것 같아요. 내일은 당일이기 때문에 탄수를 먹어도 되거든요. 펌핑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내일은 제가 빵을 먹을 거라 벌써부터 고민이 돼요. 뭘 먹을지. <laughs> 에휴, 그럼 저는 우리의 모두의 친구 넷플릭스를 보면서 마저 밥을 먹을게요. 스타트업을 봐야지. 네, 마지막 저녁은 곤약밥. 저탄수로 가야 하기 때문에 곤약밥도 딱 반만 먹고 닭가슴살이랑 먹어주려고요. 이렇게 닭가슴살, 그다음에 씻어낸 김치, 페퍼론치노 뿌렸고, 그다음에 조미 안 된 생김, 이 소스는 얘를 뿌렸습니다. 십오 그램에 십 칼로리예요. 얘는 십 그램 정도 될 거라서 한 칠, 팔 칼로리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식사 잘 먹겠습니다. 호흡 천천히 하면서.